안녕하세요. 옥탑방 용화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 징항 캠핑카입니다. 2020년 남경 캠핑카 박람회 출품 차량인데요. 디자인은 더 좋아지고 가격은 더 저렴해진 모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기본 스펙인데요. 이베코를 모델로 디젤 3000cc 146마력 8단 자동 6인승 차량입니다. 차량 크기는 길이 5990, 넓이 2310, 높이 3150이고 외부 시설로는 안전문, 자동 발판, 어닝, 태양광 패널, 수납 공간 등이 있고 내부 시설로는 침대, 테이블과 소파, 화장실, 싱크대, TV, 냉장고 등이 있습니다. 가격은 36만 9,800위안, 우리 돈으로 약 6,200만원 정도입니다. 먼저 외부를 보면 지금까지 이베코 베이스 캠핑카 모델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측편에 출입문과 어닝, 자동 발판, 수납 공간, 외부 전기 인입구, 수도 인입구 등이 있고요. 뒷면에는 스페어 타이어, 차량 지붕에는 실외기와 환풍구, 태양광 패널 등이 있습니다. 내부 모습은 이제는 중국 캠핑카 모델의 한 스타일로 자리 잡은 듯한 디자인입니다. 거의 모든 캠핑카 회사에서 이와 같거나 비슷한 모델을 생산하는데요. 4인용 테이블, 2층 침대, 화장실, 주방, 그리고 운전석 위쪽으로 벙커베드로 이어지는 내부 인테리어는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은데요. 캠핑카라는 좁은 공간을 최대한으로 효율적으로 배치해서 4인 가족의 경우 가장 여유롭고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고 또한 최대 6인까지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내부를 세부적으로 보면 먼저 주방은 인덕션과 싱크대가 있고 위아래 수납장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사용하기에 아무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충분한 크기이고요. 변기는 상부가 회전하는 회전식 변기, 그리고 세면대, 수납함이 있습니다. 침대는 2인용과 1인용이 상하로 있는 2층 침대고요. 그리고 2층 침대로 올라가기 편하도록 계단까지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불 등을 수납하기 편하도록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4인용 테이블은 테이블이 탈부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벙커베드는 2인이 취침하기에 넉넉하고 벙커베드를 들어 올리면 TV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중형의 크기고 냉동칸도 구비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천정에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베코 베이스의 이런 스펙으로 한화 6,200만원이면 가성비 최고죠. 사람 많은 곳이 꺼려지는 요즘 이런 캠핑카 타고 조용한 곳에서 캠핑을 즐기고 싶네요. 지금까지 옥탑방 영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